전 여자친구 때문에 지금 억장이 무너지고 계신가요? 괜찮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큰 힘이 되겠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정말 큰 가치를 드릴 수 있는 유료 수준의 이별 문제 해결 강의를 무료로 풉니다. 지금의 지독한 감정에서 벗어나 이별을 성장으로 바꾸고 재회하거나 더 좋은 만남까지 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센텀입니다. 헤어진 전 여자친구가 다른 남자가 생긴 프로필 사진을 봤을 때, 닮은 연예인이 유튜브에 나올 때 등등 많이 힘들어하는 분들을 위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우울하고 배신감이 들 수 있죠. 이걸 어떻게 극복할지, 더 나아가 제 방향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우선 위로드립니다. 저는 직업상 살면서 정말 수없는 연애를 해봤기 때문에 수없는 이별 또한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제가 직접 이별을 겪기도 했고 이별한 고객들을 많이 만나 인생을 바꿔드리기도 했습니다. 2007년부터 남녀관계와 관련해서 많은 케이스를 쌓아온 거의 20년 된 조직을 현재는 제가 운영 중이고요. 이별한 남자분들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도 여자로부터 실연당하고 이 일을 시작했으니까요. 이후로도 많은 연애와 이별을 겪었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이런 경험이 많습니다. 몇 년 만난 여자친구와 헤어졌습니다. 되돌아보면 그것만으로도 힘든데 어느 날 카톡 업데이트 목록에서 전 여친의 새 사진을 보게 됩니다. 사진 속에서 새 남자친구가 허리를 끌어안고 있는 사진과 뽀뽀하는 사진도 올라와 있죠. 전 여자친구를 사랑했던 남자의 저의 입장에선 억장이 무너졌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더 연애 초보 시절엔 헤어진 여자에게 무릎을 꿇고 간절히 비는 매우 추한 모습까지 보인 적이 있을 정도로 저는 정말 수없이 바닥까지 내려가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더 잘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전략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내용을 접하게 되신 여러분들은 이별을 겪은 남들보다 빨리 회복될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아졌습니다. 이 컨텐츠를 찾았다는 것 자체가 이미 변화의 시작입니다. 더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에게 혼자 이겨내기 쉽지 않은 이 문제를 이런 공감과 위로로 끝내지 않고 전략적으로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이제부터 저라는 전문가의 시스템과 이 내용을 보시는 구독자님이 팀을 이루어 이별이라는 상대와 2대1로 싸우는 겁니다. 그러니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아울러 감정적으로 힘들었을 분들께 추가 말씀드립니다. 잠시만 릴렉스. 이 영상 볼 때만이라도 감정을 잠시 내려놓고 종이를 꺼내서 침착하게 메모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지금의 메모가 여러분에게 몇 배로 빠른 결과를 줄 수도 있습니다. 메모 준비가 끝난 순간 여러분은 극복과 발전 자격을 갖춘 겁니다. 그래, 나는 준비됐다. 덤벼라. 이런 마인드로 가봅시다. 노출 차단, 멘탈 관리. 이별 후에는 멘탈 관리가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 내가 노출을 차단하는 것은 매우 좋은 멘탈 관리법입니다. 내가 사랑하던 사람인데 헤어지면 치명적일 수밖에 없죠. 그런데 그녀와 새 남친의 모습을 계속 지켜본다고 해서 득이 없습니다. 인스타와 카톡에 사진이 계속 올라오면 볼수록 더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니 염탐을 중단하고 전 여친과 관련된 정보가 나에게 노출되지 않게 만드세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카카오톡 숨긴 기능 등으로 앞으로 그녀 소식이 내 화면에 뜨지 않도록 하세요. 도저히 흔적을 못 지우겠다. 현실적으로 전 여친을 다시 만날 수는 없는 상황이란 걸 본인도 알지만 전 여친과의 추억 때문에 도저히 흔적을 못 지우겠다고 한다면 담배 경고 문구처럼 주의 문구를 입력해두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름을 볼 때마다 그리움이 심해진다면, 자꾸 이상한 환상에 젖어들게 된다면 다음과 같은 방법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저장된 전 여친 관련 주소록 명, 카톡 닉네임, 갤러리 폴더 등에 내 다짐, 교훈, 키워드 등을 적어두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단점을 적어놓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바람을 폈던, 일 지장, 거의 매일 멘탈 파괴 등과 같이 메모하는 것 말입니다. 다만 절대로 전 여친을 지나치게 혐오하거나 보복을 하려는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전 여친에 대한 분노를 다음과 같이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성공으로 증명. 전 여친에게 복수하고 싶나요? 전 여친이 후회하게 만들고 싶나요? 그러면 여러분이 잘 살고 성공하고 멋지게 여자 만나는 게 답입니다. 저 또한 엄청 사랑하던 여자한테 차이고 이런 일을 시작했지만 혹시나 그 여자가 다시 저에게 만나달라고 매달려도 이미 제 주변에는 젊고 아름답고 착한 여자들이 너무 많아져 버렸고 제가 너무 바쁘기 때문에 그녀를 받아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시간이 나면 추억을 떠올리면서 가볍게 커피 한 잔 정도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헤어진 뒤 나락이냐 성장이냐. 헤어지고 나락가는 남자가 있는 반면 더 잘 되는 남자가 있습니다. 우리는 당연히 후자가 되면 좋습니다. 혹시 자신이 이미 나락에 갔다는 느낌이 들더라도 다시 더 잘 되면 됩니다. 위기는 곧 기회라는 말이 있습니다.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이 되어 오히려 이별 덕분에 남자들이 성장하여 더 멋져지는 케이스가 정말 많습니다. 저 또한 평범한 여자와의 이별을 계기로 힘들어하다가 정신 차리고 노력해서 남자들이 꿈속에서나 상상할 만한 한국 여자부터 외국 여자까지 훨씬 더 괜찮은 급의 여자를 즐겁게 만나왔습니다. 비교 상상. 전 여친과 다시 잘 될 확률을 높이고 싶다면 혹은 더 나은 사람을 만나려면 여러분의 그림을 그려보세요. 더 멋진 모습이냐, 더 불쌍하고 추한 모습이냐. 많은 분들이 너무 힘든 마음에 여자에게 슬픔을 어필하는 경향이 있고 위로를 받고자 스스로를 지나치게 불쌍하게 연출할 뿐 멋있어야 한다는 생각 자체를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연애에서 다시 매력적으로 보이려면 멋져 보여야 합니다. 입장 바꿔 생각해보기. 입장 바꿔 생각해봅시다. 헤어진 여자 소식을 듣거나 카톡 프로필을 봤을 때 그 여자가 점점 망가지는 모습을 본다면 저 여자랑 헤어지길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반대로 여자가 나랑 헤어지고 오히려 더 밝아지고 인기가 많아진 모습에 레벨이 올라간 느낌이 든다면 후회되거나 그리워지거나 궁금해지지 않을까요? 우리는 이걸 노려야 합니다. 슬퍼하면 무너지는 게 아니라 플러스로 가야 합니다. 플러스로 가는 방법은 영상 중후반부에 추가로 공개하겠습니다. 마음에 주는 신호, 자기 암시. 앞서 말씀드린 방법들을 사용해도 혹시나 머릿속에 그녀와의 추억이나 새 남친과의 장면이 떠올라 체한 것처럼 막힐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방법은 어쩌면 유치해 보일 수 있지만 분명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자기 암시를 하세요. 괜찮아. 다 지나간다. 나는 더 노력해서 더 좋은 여자를 만날 수 있다. 내가 이런 급의 여자를 만났다면 나를 업그레이드하면 그 이상도 충분히 만날 수 있다. 자신감이 부족하다면 다음과 같이 자신에게 준비하여 맞이하게 되는 긍정적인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넣어도 됩니다. 지금 준비하는 승진시험에 합격하면 좋은 기회들이 더 열린다. 승진시험에 합격해서 월급이 오르면 그 월급은 온전히 나의 이성관계 발전에 신중히 투자할 것이다. 그러면 나의 연애는 더 잘 풀릴 확률이 현실적으로 올라갈 것이다. 이런 긍정적 암시를 내 마음속에 반복적으로 주세요. 자, 여러분 잠깐만요. 여기까지 왔다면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저희 채널이 여러분 연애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슬픔의 데드라인. 이 부분은 이별한 분들께서 많이 들어보셨을 수 있겠지만 혹시나 모르는 분이 있을까봐 내용에 포함시켰습니다. 너무 힘들다면 최소한의 힘들어할 기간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은 시간을 낭비하지는 마시고 데드라인, 즉 충분히 힘들어할 기간을 정하세요. 예를 들어 3일에서 7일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그 안에는 충분히 힘들어하시고 끝나면 생산적인 해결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현실적이고 객관적인 판단. 감정적으로만 계속 슬퍼할 게 아니라 침착하게 메모지를 펴고 합리적으로 자문을 구하거나 정보를 수집한 것을 기반으로 현실적으로 객관적으로 잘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이 여자와 재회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는가 침착하게 고민을 해봅니다. 전 여친이 공개적으로 새 연애 사진을 올렸다면 보통은 새 남친과 상당한 상호 호감이 형성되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아주 가끔의 케이스에서는 전 남친에게 질투 유발용으로 그런 사진을 올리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우리는 막무가내 감정보다는 확률을 더 믿어야 합니다. 많은 남자들이 실수로 질투 유발하려고 올렸나? 하면서 믿고 싶은 대로 믿은 후 즉시 연락해 매달리며 점수를 깎아먹습니다. 특히나 혼자 로맨스 진상이 되어 이미 골든타임이 지났는데 과한 이벤트 퍼포먼스를 통해 여친을 붙잡으려 하는 것은 오히려 반감이 생기고 심하면 여자에게 혐오감을 줘서 더욱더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만약 정말 합리적으로 신중히 판단해 보았을 때 연락을 하는 게 오히려 플러스일 가능성이 실제로 꽤 크다면 연락 타이밍, 마인드셋, 연락 내용과 방식 등을 꼼꼼히 정하여 올바른 방법으로 그 여자를 붙잡고 확률을 늘리기 위해 멋있게 연락을 시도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당장 연락하는 게 오히려 마이너스를 더 키울 수 있다. 단기적으로 성과를 보려는 조급함은 문제를 키웁니다. 마치 상처난 딱지를 급한 마음에 자꾸 뜯으면 빨리 안 낫거나 더 심해져서 흉터가 생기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 직접 판단이 안 서는 등 너무 애매한 케이스라면 전문 상담으로 방향을 잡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커뮤니티 활용. 저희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와 같이 이별을 극복하고 발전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모인 그룹에서 서로 윈윈하며 도움받아보시길 권합니다. 가입을 하시면 회원들 간의 소통 및 질문 등 무료로 많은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솔로 이별 극복 커뮤니티에서 본인 고민을 털어놓고 나와 비슷한 상황에서 극복한 선배들과 서로 시너지를 만들면 도움이 됩니다.
이별 극복에 대한 확신. 결국 시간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도 있지만 여러분이 원하는 것은 조금이라도 빨리 극복하는 것일 겁니다. 더 빠르게 극복하려면 우선 그녀와 언젠가 재회를 하거나 그녀 못지않은 정말 괜찮은 여자를 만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에 대한 스스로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러한 자기 확신을 갖추기 위해 앞서 말씀드린 절차대로 서서히 실행을 한다면 결국에는 극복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여러분이 과거에 전 여친을 사귀었다는 것은 이번 계기로 여러분이 발전한다면 더 좋은 만남이 있을 거라는 근거입니다. 그리고 실례지만 솔직히 말해봅시다. 그 사람이 인생의 마지막 최고의 인연이었을까요? 아닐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면 이번 경험을 통해 여러분이 더 나은 남자가 될 테니까요. 세상에 여자가 몇 명인 줄 아십니까? 40억 8천만 명으로 추산됩니다. 여러분이 전 여친분과의 만남을 시작해 보았으니 더 좋은 방법으로 여러분에게 더 적합한 40억 명의 여자 중에 적합한 여자를 충분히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관리를 하면 누구나 매력은 올라갑니다. 특히 남성은 관리에 복리 효과를 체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너무 걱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다음 순서에서 더 보충하겠습니다. 플러스. 앞서 이별 후에 슬퍼하며 무너지는 게 아니라 플러스로 가야 한다는 말을 했습니다. 플러스란 전 여친을 다시 잡을 확률을 높이면서도 더 괜찮은 여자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을 높이기 위해 발전하는 것입니다. 그럼 플러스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여러분이 앞으로 잘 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기 위해, 그리고 실제로 잘 되기 위해 필요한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이미지 환골탈태. 둘째, 대체자 만들기. 셋째, 여자 다루는 실력 갖추기. 이미지 환골탈태 프로젝트. 이미지를 개선하려면 헤어, 패션, 몸, 손톱, 치아 등 청결관리, 그리고 카톡 프로필 정도만 개선해줘도 충분합니다. 헤어. 남자의 외모 퍼포먼스 중 가장 큰 축, 본인 두상 모발에 맞는 헤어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됩니다. 체형, 어깨 라인 강화 등을 진행하고 어느 시점부터는 근육을 통해 눈에 보이는 변화를 만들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거의 대부분 사람들에게 최소 30분의 운동은 플러스입니다. 패션, 핏 등을 감안해서 자신에게 알맞는 옷을 입으셔야 합니다. 카톡 프로필. 다른 SNS까지 갈 필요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카카오톡 프로필만 말끔하게 개선해도 충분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별 후에 부정적 문구, 슬픔 표출 등 로맨스 진상행위를 자제하고 좋은 자연스러운 근황과 올드하지 않은 사진을 올리는 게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자기 프로필 사진이 정상이라고 오해하시는데 조심하셔야 합니다. 위생관리, 특히 손톱, 치아 등을 청결히 해야 합니다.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러한 이미지를 개선하는 부분은 자기 스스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객관화를 하는 게 필수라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대체자 만들기, 공백관리.
전 여친과 빠른 시일 내로 다시 이어질 확률이 없을 때는 일단 새로운 여자를 만드세요. 연애 감각을 유지하며 나의 감각이 도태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이별 후 연애하지 않는 공백은 남자에게 여러 방면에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더욱더 치명적인 것은 상대는 새 연애로 바쁜데 나는 혼자 공백을 두면 상대 프로필을 보며 더 초라해지는 루프에 빠집니다. 헤어지고 여자를 못 만나고 그녀를 그리워하고 있는 없어 보이는 스토킹남 느낌을 주는 남자보다는 여자를 분노시키지 않는 선에서 오히려 다른 여자를 잘 만나며 연애 감각을 유지하는 남자가 되는 것이 더 이득이 많습니다. 굳이 전 여친이 신경 쓰인다면 철저히 몰래 비공개 연애를 하셔도 됩니다만, 사실 전 여친이 내가 다른 여자를 만나는 것을 알아도 잘 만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오히려 전 여친에게는 역시 저 남자는 괜찮은 남자라 다른 여자가 금방 데려가네라는 인상을 주어 혹시나 차후에 전 여친과 다시 교류를 하게 되더라도 이런 부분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연락하거나 데이트할 여자를 창출해내야 합니다. 그럼 여자는 어디서 어떻게 만날까요? 다른 영상에서 늘 강조했지만 저희가 전문가로서 지인 소개, 모임, 어플, 클럽, 헌팅 술집 등 많은 수단을 수없이 테스트해보았지만 저 같은 전문가들이 판단했을 때와 이별 후 여자를 만나기 위해 다양한 수단을 시도해본 남자들에게 물었을 때 모두 길거리에서 여자에게 직접 다가가는 것이 가장 괜찮고 여자를 만날 확률이 좋고 가성비가 좋다고 압도적 의견이 많았습니다. 이와 관련된 자세한 방법들 저희의 다른 콘텐츠를 보시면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여자 다루는 실력 갖추기. 여자를 잘 다루려면 여자 심리나 여자를 대하는 방법론에 대해 유튜브에 돌아다니는 비전문적인 내용보다는 검증된 전문 이론을 잘 흡수해야 하고 여자와 커뮤니케이션 메커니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연애 경험을 늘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소개해드렸던 네이버 카페에 이런 검증된 정보와 실전 정보들이 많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별을 벗어날 수 있는 많은 부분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내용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이별은 끝이 아니라 성장의 발판입니다. 과거에 머무르며 스스로를 망가뜨리는 건 결국 손해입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더 이상 과거의 남자가 아닙니다. 이 아픔을 겪고 더 강해질 미래의 멋진 남자입니다. 스스로의 가치를 믿고 묵묵히 나아가세요. 재회든 새로운 만남이든 최고의 결과는 성장한 당신을 따라올 것입니다. 끝이 아니라 출발입니다. 지금 뜨는 영상으로 이어가세요. 함께 하겠습니다.